대칭이동. 자, 대칭이동은 그림 밑에 있는 그림처럼 점대칭이라는 게 있고요. 선대칭이라는 것이 있어. 선대칭의 대표적인 함수? 2차 함수. 이런 걸 생각할 수 있겠지. 자, 아무튼 점대칭 했을 때는 점대칭, 점을 기준으로 결국은 180도 회전시킨다라는 느낌을 가지면 되고요. 선대칭은 미술에서 이야기하는 데칼코마니 있죠. 접어가지고 물감 뿌려가지고 붙이는 거, 뭐 그런 거를 생각해서 대칭을 접근해 주면 됩니다. 넘어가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점의 대칭 이동. 자, 기본적으로 X축의 대칭, Y축의 대칭, 원점 대칭, 직선, Y는 X의 대칭이 있는데 5번 직선, Y는 마이너스 X라는 거에 대한 대칭 이동. 대한은 좀 뺄게요. 동을 생각을 하자. 대칭 이동은 그냥 아무 때나 점, 만만한 점, 임의의 문자로 표현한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경우를 다 생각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 X축에 대칭을 한다라는 것은 X축이라는 거에 대칭을 하자. 아래 위가 뒤집힌다라는 거잖아. X좌표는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겠지. 그러니까 뭐가 돼? Y의 부호를 바꿔라. 그래서 X축에 대칭하면 누구? Y의 부호를 바꾸자, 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Y축에 대칭이면 뭐가 되겠어요? 요렇게 위치가 옮겨지는 거지, 그치? 그러면 높이는 똑같은데 좌우가 바뀌는 거니까 좌우에 해당되는 X좌표의 부호를 바꿔주면 된다라는 뜻인 거야. 됐지? 근데 나는 요렇게도 생각해 봤어요. X축이랑 Y는 0이잖아. 식이 Y에 관련된 거니까 Y의 부호를 바꾸자. 안 할게. 표정이 별로 안 좋아서 <laughs> 그냥 받아들이십시다. 자, 원점 대칭이다라는 것은 이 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떤 점을 180도 돌리자, 즉 반대로 보내버리자, 이 말인 거지. 그럼 이 점의 위치라는 것은 결국은 이 점을 X축에 대칭한 다음에 그거를 Y축에 대칭한 위치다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곧 XY의 부호가 모두 바뀌는 거다라는 뜻이겠죠. 부호가 모두 바뀐다. 자, Y는 X의 대칭은 어떻게 될까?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Y는 X라는 직선을 찍어놨어. 그때 여기 어떤 점이 있대. A, B. Y는 X라는 직선의 대칭 이동을 하면 여기서 수직으로 쭉 연결을 해놓고 요 점을 기준으로 길이가 똑같은 지점 여기를 생각하자라는 뜻이겠죠. 맞나요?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될 거단 말이야. 요렇게 삼각형을 한 개 그려보면 얘가 옮겨지면 이렇게 옮겨질 거다라는 뜻이 되겠지. 맞나요? 그럼 이거 길이가 A고 요게 B잖아. 그러면 뒤집으면, 대칭시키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잖아요. 그럼 XY 역할이 어떻게 됐어? 바뀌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옮겨진 거는 B, A가 된다는 뜻이 되겠지. 그래서 Y는 X에 대칭을 한다는 것은 XY를 서로 바꿔치기 해라. 됐어요. 그래서 고등수학 하에서 Y는 X에 대칭시킨 그래프를 우리는 역함수의 그래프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뭐가 바뀌니까? XY의 역할이 바뀌는 거니까. 나중에 그렇게 이야기를 할 것이다. 그 다음에 위에 걸 좀 지울까? X축, Y축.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 있어. 자, 여기에서 이제 어떤 지점, 다른 색, 보라색. 여기를 또 A, B로 잡아볼게요. 그러면 이거를 대칭을 딱 시키면 뭐 이 정도 대충 뭐 이 정도 있다라 볼 수 있겠네. 그죠? 그럼 이거는 과연 뭐가 될까 이 말인 거야. 그래서 힌트는 요 삼각형 아이디어를 들고 가시면 돼요. 중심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삼각형이 그려지고 있어. 이거를 이 직선에다가 대칭을 시키면 요 밑변은 여기 달라붙게 되겠지. 맞나요? 이 녀석은 요렇게 가겠지. 그쵸? 그러니까 요 길이가 A고 요걸 B라고 임의로 설정을 해놨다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잖아. 근데 Y를 X에 대칭시킬 때는 양의 방향이면 양의 방향이었는데 이번에는 양의 방향이 음의 방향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양의 방향이 음의 방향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뭐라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가 된다는 뜻이 됩니다. 방향성까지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A, X, Y라고 하는 것을 대칭 이동시킨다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XY 자리 바꾸면서 부호까지 같이 바꿔주면 끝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5번까지 체크를 해 놓으세요. 다음 거 도형의 대칭 이동. 자, 점 대칭을 항상 점을 어떻게 변화된 걸 가지고 우리는 항상 도형의 대칭, 도형의 이동을 생각을 한다. 즉 자취를 생각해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항상. 그래서 자, f의 x, y는 0이라고 하는 도형의 방정식이 있는데 이 녀석을 <clears throat> x축에 대칭을 해버린다면 과연 식은 어떻게 될까를 생각해보자. 그럼 이 도형 위에 있는 점을 생각해야 됩니다. 위에 있는 점을 임의로 a, b라고 설정을 할게요. 그럼 이 점도 당연히 x축에 대칭이 되겠지? 점을 x축에 대칭한다면 a, 마이너스 b가 된단 말이야. 그리고 이 점은 요 관계식을 성립하는 점이기 때문에 f의 a, b는 0으로 성립하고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잘 봐라. 자취 방정식 문제 풀 때 쓰이는 내용입니다. 그럼 이 이동된 점에 우리는 자취의 방정식을 찾는 거라고. 이동된 점의 x좌표와 y좌표의 관계식을 찾아내라. X좌표가 뭐지? A. y좌표가 뭐지? 마이너스 B. 내가 아는 관계식은 뭐? AB에 관한 식. 나는 뭘 알고 싶지? XY에 관한 식을 알고 싶은 거야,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F에, 이거 다 바로 적을까? F에 A 자리에 뭘 넣을 건데? X를 그대로 넣겠다 이 말이고, B 자리에 뭘 넣을 수 있어요? B가 마이너스 Y랑 똑같은 거니까 B 자리에 마이너스 Y를 넣어주면 끝이다라는 거예요. 자, 가만 보니까 우리가 평행 이동할 때는 점 이동과 도형의 이동이 조금 달랐지. 그치? 근데 대칭 이동은 점 이동할 때에 X축 대칭이면 Y 부호로 바꾸면 된다 했거든. 근데 식의 이동도 어때요? Y의 부호만 바꾸면 끝인 거야. 됐지? 그래서 평행 이동과 대칭 이동을 구분해서 정확하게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칭 이동은 점 이동이나 식의 이동이나 똑같은 원리로 적용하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X축에 대칭을 했어. 그럼 점이 Y좌표 부호가 바뀌는 거라며? 그럼 식도 Y의 부호만 바꿔서 대입하면 끝난다는 뜻인 겁니다. Y축에 대칭을 하게 되면 X의 부호가 바뀌는 거잖아. 좌우가 바뀌는 거니까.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적용해서 처리하면 끝나는 거예요. 원점 대칭이면 XY 부호로 다 바꿔야 되잖아. 다 바꾸면 됩니다. Y는 X의 대칭이면 XY 역할이 바뀌죠. A, B가 B, A 이런 식으로. 그래서 XY라는 것을 Y, X, X 자리엔 Y를 넣고 Y 자리엔 X를 넣겠다. 그런 의미로 해석하면 끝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5번. 아까 똑같이 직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이동 <clears throat> F의 X, Y는 0이라는 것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이렇게 점 이동과 다 똑같이 적용해주면 됩니다. 대칭 이동은.
해설은 뭐 그렇다 그렇다 보기야 나와라. <clears throat> 자, 대칭 이동한 점, X축의 대칭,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Y축 대칭, 원점 대칭, Y는 X의 대칭,
1, 3, 1, 마이너스 3, 3, 1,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
마이너스 3, 1,
오케이. 자, X축 대칭,
x 마이너스 4y
X 빼기 4y 플러스 4는 0.
더하기
그럼 끝난 거야. Y축 대칭,
마이너스 x 더하기 4y 플러스 4는 0,
원점 대칭,
마이너스 x 빼기 4y 더하기 4는 0,
y는 X의 대칭.
y 더하기 4x 더하기 4는 0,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일반적으로 4x 더하기 y 더하기 4는 0 이렇게 쓰는 게 더 일반적이겠고, y는 마이너스 x에 대칭을 해준다면
마이너스
이해되겠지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근데 머릿속으로 진짜 도형이 대칭도 떠올려야 된다. 식만 가지고 끝내면 안 돼요. 진짜 도형이 대칭되는 것도 같이 생각하면서 공부를 해라. 알았죠? 자, 도형의 방식 구해라. 원이네. 중심 알면 되죠? 왜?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한다는 것은 모양의 틀은 유지가 된다는 거니까, 원이라는 것은 방향성이 없어. 어느 방에서 보든 다 똑같은 거니까 반지름은 똑같아. 중심만, 위치만 X축의 중심이 원래 마이너스 3,2니까 중심이 뭐죠? X축 대칭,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Y축 대칭,
4, 2,
원점 대칭,
4, 마이너스 2,
Y는 X의 대칭,
4, 마이너스 3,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 이렇게 된다 이 말인 거야.
마이너스 2, 3,
그럼 식을 요 녀석만 쓸게요. X 빼기 3 전체 제곱 플러스 Y 빼기 2 전체 제곱은 4.
4.
뭐 이렇게 해라라는 뜻이겠지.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요령을 섞은 거고, 진짜 요령 없이 그냥 해줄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이 녀석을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식이 xy 자리만 바꾸면 되잖아요. 그래서 y 더하기 3 전체 제곱 플러스 y, 아니고 x 빼기 2 전체 제곱은 4 라고 써서 이제 좀 답지에 이쁘게 쓰면은 순서만 이렇게 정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x축 대칭을 그냥 있는 대로 쓰면 x의 부호는 그대로잖아. 그치? Y 부호를 바꿔라는 뜻이라고. 자, 제곱 안에 있는 거, 제곱 속에 있는 이 녀석들은 부호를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 그치? 그래서 이게 플러스로 바꿔주면 끝나는 거야. 그러면 얘랑 일치하는 형태가 나오게 될 거다라는 거죠. 되겠지? 여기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